이어서 한 주간의 안보 이슈를 정리하고 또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주간 논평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미국의 탈한반도 움직임에 대한 논평입니다.
주한미군의 역할을 놓고 한국과 미국이 시각차를 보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7월 11일 KFN은 한미일 3국이 제주도 남방 공해상에서 가진 공중훈련을 보도했습니다. 훈련은 미국의 B-52H 전략폭격기가 전개하고 주일 미 공군의 F-16 전투기가 미 공군 51 전투비행단이 주둔하고 있는 오산기지에 전환 배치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관련 기사 보시죠.
이번 훈련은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두 번째 한미일 공중훈련으로 고도화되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해 한미일 3국의 억제 및 대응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또한 7월 11일 오전 서울서 개최된 한미일 합참의장회의에서는 주한미군의 활동 영역을 인도태평양 전체로 확대하려는 미국의 생각이 감지됐습니다. 관련 리포트입니다.
우리 각국의 역사에서 매우 중대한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며 이제는 북한 위협에만 국한하지 않고 진정한 책임 분담을 향해 함께 미래의 길을 밝혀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미국 합참의장은 북한뿐 아니라 중국도 삼국 합동의 견제 대상임을 밝힌 것입니다. 요시다 요시히데 일본 통합막료장도 복합 위협과 불확실성이 상존하는 인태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삼국의 협력이 필수적임을 강조함으로써 미국의 뜻에 공조할 생각임을 비쳤습니다. 미일 모두 북한 핵 문제는 주변화하고 중국의 움직임을 견제의 중심에 두고 있음을 밝힌 것입니다. 미국과 일본은 2025년 3월 30일에도 중국의 군사적 침략을 억제하는 데 있어 필수 파트너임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And it was a privilege to be with you at the reunion of honor ceremony yesterday.
이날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과의 회담에서 일본 측 나카타니 방위상은
Clearly, today's meetings have affirmed the
自由で開かれたインド太平洋を実現するために、オーストラリア。
대만 해역과 남중국해 그리고 한반도를 하나의 전쟁 구역으로 관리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하나의 전장 제안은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지만 우리의 반응에 상관없이 진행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일본은 미국의 중국 견제책에 편승하면서 주일미군의 위상을 주한미군보다 격상하려는 속셈을 갖고 있다는 풀이가 나옵니다. 이 탈한반도 프레임이 우리 국익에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 우리 정부와 군의 면밀한 계산이 요구됩니다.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와 군사 공조를 하고 있고 중국이 서해안에 시설물을 설치하며 해양 진출에 나서고 있는 사례도 판단에 반영돼야 하겠습니다. KFN 주간논평이었습니다.